안녕하세요. 오늘은 멀티 환봉 밴딩기, 요거는 거의 8.4mm 이하, 그러니까 한 8mm 정도 되는 그 정도의 환봉, 파이프 이런 거를 휠 수 있는 환봉 밴딩기입니다. 요렇게 이제 돌아가고 여기에 이제 걸리면서, 이렇게 꺾을 수가 있습니다. 힘이 좀 든다 싶으면 요런 거를 보조로 여기다 끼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. 끼워가지고 돌리면 한결 좀 잘 들어가죠. 돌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휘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한번 꺾어지기 시작하니까 확 돌아가 버리네. 이렇게. 이게 지금 이제 좀 짧은 걸 써가지고 이렇게 긴 거 이런 거 꽂아가지고 이쪽에서 이만큼 여기서 돌리면, 이렇게 돌리면 아마 힘이 좀 더 잘 들어갈 걸 합니다. 네, 잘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자, 여기 한 번 더 꺾어 보겠습니다. 이거를 자, 여기서 이렇게 볼까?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볼까? 이렇게 꺾으면 직사각형이 여기서 꺾이니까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닫히면서 거의 약간 손잡이 모양 비슷하게 될 것 같은데, 8mm는 확실히 그냥 요 안 끼우고는 조금 힘든 것 같네요.
이거를 자, 긴 거를 한번 긴 거를 꽂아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아주 좀 가볍게, 자, 이렇게 이렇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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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힘이 확실히 덜 들어가네요. 8mm 환봉입니다. 8mm 환봉. 뭐 칼같이 이렇게 했다. 오늘 이렇게 멀티 환봉 밴딩기 가지고 8mm 환봉 이렇게 꺾어봤습니다. 꺾어봤고, 여기서 아마 돌아가는 요 직경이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재보면은 요거는 한 40mm, 요 돌아가는 요 직경이 40mm, 40mm고 요거 가이드 해주는 요 베어링은 30mm 정도 되고, 예, 30mm. 그리고 요 사이의 공간은 13mm. 그리고 요 끼울 수 있는 요 십자 틀이 있는데 여기는 8.5, 그 다음에 요거는 한 5.9 정도 되네요. 예, 여기에 충족하는 거는 뭐 어떤 형태든 여기 꽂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꽂아 가지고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. 돌릴 수가 있어요. 예. 예, 이렇게 뱅글뱅글 돌게 되어 있으니까 이런 뭐 비슷한 거를 휘거나 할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